오늘은 기도의 문이 막힐 때, 기도의 문이 막힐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셨다 하면서 이게 불의의 재판관 이야기를 쭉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기도하고 낙심치 말라, 이게 핵심이죠. 항상 기도하고 낙심치 말라, 그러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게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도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기도의 문이 막힐 때가 있습니다. 이게 낭패죠. 기도는 너무 강력해서 악한 마귀가 특별히 방해합니다. 그래서 기도의 장애, 기도의 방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뚫고 들어가서 기도의 사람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도대체 기도의 방해가 되는 요소가 무엇인가, 그런 측면에서 한번 살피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 스스로에 대한 생각인데, 내가 무가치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떠오를 때 기도의 문이 막힌다는 것입니다. 24절 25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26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유대인들이 상종도 하지 않았죠. 특별히 수로보니게 여인이었고 거기다가 그 귀신 들린 딸을 두고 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이게 가치가 없다라고 느낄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되겠죠. 우리도 보십시오. 병도 이렇게 떳떳한 병이 있는 반면에 부끄러운 병도 있지 않습니까? 이 귀신 들렸다, 이걸 좋다고 얘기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이게 부끄러움이고 이방인이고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자기 자신의 자아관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가 너무 무가치하다고 느낄 때 오히려 기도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기도의 문이 막힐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을 했던 마틴 루터, 내 주는 강한 성이요 하면서 힘차게 나간 것 같이 보이지만 루터의 글들을 읽어보면 굉장히 우울질입니다. 이 사람. 우울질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눌려 있었어요. 자기 자신의 혀를 붙잡고 있는 게 뭐냐 스스로 씁니다. 내 자신이 보잘것없다는 생각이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울질들을 주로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 사람들은 항상 고뇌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수치심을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죄가 생각나면 가서 회개하고, 죄가 생각나면 가서 회개하고, 그 캐톨릭에서는 고해성사라는 게 있잖아요. 그 신부한테 가가지고 자기 죄를 토설하고 토설하고 토설하고, 너무 자주 오니까 그 담당 신부가 그랬대잖아요. 좀 몰아서 한꺼번에 오라고. 그 무슨 얘기입니까? 그 루터가 가지고 있는 그 고뇌를 아시겠죠? 나는 너무 더럽고 수치스럽고 문제가 있다. 그래서 그것이 오히려 기도를 가로막는 요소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될 게 뭐냐 하면 비천한 죄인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신다. 그걸 붙들어야죠. 루터가 언제 변화가 됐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말씀 깨닫고 일어선 거예요. 자기 자신의 철저함, 자기 자신의 완벽함을 추구하려고 했더니 해도 해도 안 되더라는 거예요. 이 정도면 철저히 회개하고 이 정도면 철저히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섰다라고 서는 순간에 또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행위로 안 된다는 걸 자기 몸으로 깨우친 거죠.
그래서 그가 붙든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렇지, 믿음으로 사는 거지. 믿음으로 되는 거지 행위로 되는 게 아니야. 그때부터 믿음 붙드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생각나잖아요. 죄인 괴수에게 은혜를 내리시다. 자기의 무가치함이 아니라 나 같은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다. 내 가치가 예수님의 가치만큼 되는구나. 주님이 귀하다 그러면 내가 귀한 거지 라고 하면서 기도의 문이 막 열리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행위로 사는 사람들 기도 많이 할 것 같죠. 율법주의자들 기도할 것 같죠. 그들은 앉아가지고 남 비판하고 정죄하거나 또는 자기 자신의 삶에 대해서만 고민하고 있어요. 예수님 묵상이 없어요. 십자가 묵상이 없다고요. 그러니까 찬송과 감사가 없죠. 가치 없는 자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 그럴 때 감사가 나오는 거지. 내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내가 높은 경지에 다다랐다 그러면 나 자신을 찬송하지 예수님 찬송하겠어요? 나 앞만 봐도 대단해 보여. 그죠? 내가 이런 걸 다 이루다니. 그게 교만입니다. 그래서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된다 그러죠. 정직이 무엇입니까? 있는 모습 그대로예요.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있는 모습 그대로 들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연약한 모습을 우리의 아버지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신다는 거예요. 절대 무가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부적절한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다 사용하시죠. 모세 보세요. 사람 때려 죽이고 뭐 허랑방탕하다고 말할 수도 있겠죠. 모세의 기도 들으셨습니다. 분별력이 없는 삼손이 뭐 말씀대로 돌아와서 기도했을 때 들었나요? 여전히 허랑방탕할 때 마지막 기도를 들으시잖아요. 요나 불순종하고 도망쳤을 때 물고기 뱃속에서 자기 삶이 변화될 시간이 언제 있어요? 거기서 기도할 때 그 기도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들어주신다. 특별히 성경에서 가장 사악한 왕 그러면 므낫세거든요. 므낫세가 얼마나 사악한지 이사야 선지자를 톱으로 켜서 죽인 사람이에요. 얼마나 나쁜 사람인지 아시겠죠? 근데 므낫세조차도 절박하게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들어주셔요. 저는 성경에 왜 이런 게 기록이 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자신감을 주려고. 저는 항상 제 자신에 대해서 이게 부족한 내 기도를 들어주실까, 그때만 생각하는 이겁니다. 므낫세의 기도도 들으신 하나님이 내 기도 안 들어주실까? 오히려 이런 극단의 모습이 우리에게 희망과 소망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수로보니게 여인, 자기 자신이 무가치하다고 충분히 느낄 수 있겠죠. 여러분, 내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고 외곽에 있고 버림받고 나에게는 이렇게 누추함 투성이고 말하기도 부끄러운 수치감이 있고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실 거야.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이 기도의 통로입니다. 나의 무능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붙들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가 가치 있다고 생각할 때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 모르세요? 제 친구들도 보니까 얼굴 잘생긴 애들이 거울을 더 많이 보더라고.
거울 보면 이렇게 낙심하는 사람은 잘 안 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것 같아요. 내 자신의 모습이 아름답지 않다고 생각할 때 나 쳐다보지 싫어요. 그러니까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어느 순간 그렇게 만들어버린다니까요. 날 봐야 좌절밖에 안 와요. 그러니까 주님만 바라보라. 그게 오히려 더 강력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내 자신의 무가치하다 느끼는 그 생각이 오히려 주님을 바라보는 원동력이 되는, 기도의 문을 막는 요소가 아니라 더 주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은총에 가속이 붙는 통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기도의 문이 막힐 때가 언제냐? 잡다한 생각이에요. 잡생각. 27절 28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여자 왜 나왔습니까? 자기 딸 고치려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고치는 거와 관계없이 자기 자존심을 상하게 만드는 얘기를 지금 듣고 있지 않습니까? 개라는 얘기를 하고 필요 없다고 얘기를 하고, 사실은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그의 믿음을 이제 테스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부분이 있죠. 그러나 이 부분 말고도 마음 먹고 기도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기도를 가로막는 잡다한 생각들이 막 떠오르는 게 있다라니까요. 이것뿐만 아니라 뭐 내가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던 우리 삶 속에 기도하려고 그러면 막 떠오르는 생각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기도의 문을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거 기억해 보시죠. 기도 좀 하려고 그러면 구급차 소리 들리고 앰뷸런스. 기도하려고 그러면 전화벨 울리고. 꼭 그래요. 십자가의 복음을 정확히 증거하려고 그러면 전화벨 울리고. 막 어떤 때 열받아가지고 그냥 내려가서 그냥 죽이고 싶어요. 그냥 그럴 때가 있어요. 그죠? 어떤 때 강아지가 뛰어들고. 진짜 그렇다고요. 스마트폰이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여러분 기도만 하려고 그러면 궁금하죠. 뭐 왔나 하고. 그죠? 그래서 제가 볼 때 영적으로 볼 때 제일 한심한 인생이 뭐냐 하면 기도 시간에 그 들여다보고 있는 거예요. 저것도 유혹에 또 넘어갔구나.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보면 음식 쳐다보고 있어요. 그러고 있다고요. 존 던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청교도인데 존 던이라는 사람이 옛날 얘기지만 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도 기도하려 그러면 그죠? 파리가 날아다닌대. 웽 하면서 그죠? 파리가 뭐 안 난다고 죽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그게 기도를 방해한다는 거예요. 기도만 하려고 마차 소리가 들린대요. 기도만 하려고 그러면 문짝 여는 소리가 들린다. 문명이 지금까지 발달되지 않던 그 시대에도요, 이런 방해 요소가 그대로 있다는 것입니다. 참 묘한 게 뭔지 아십니까? 불면증, 자야 된다, 자야 된다, 자야 된다, 잠이 안 오죠. 오히려 기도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오히려 또 기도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존 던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불면증과 기도는 비슷비슷하다고. 그러면 잡생각을 어길 수 있는 비결이 뭐냐? 불면증을 이길 수 있는 비결과 똑같대요. 그죠? 오히려 생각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했던 얘기를 좀 현대적으로 표현한다 그러면 이런 거예요. 예방조치를 취하라는 것입니다. 일단 저는 중요한, 특별히 초신자들이 있는 집에 가서 그 가정 예배를 드릴 때, 심방 예배를 드릴 때는 옛날 같으면 전화기 다 내놓으라 그랬어요. 아니 코드를 뽑아놓으라 그러든지, 아니 전화를 꺼놓으라 그러든지, 예외가 없습니다. 거의 전화 와요. 마귀가 전화하게 충동질을 해요. 그죠? 그래서 반드시 그 뭐 중간에 흐름을 깨게 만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그런 얘기합니다. 나 밥 먹으러 온 거 아니니까 신경 끄라고.
나 뭐 밥 올려놓고 국 올려놓고 난 다음에 그죠? 예배 드리면서 그거 됐나 안 됐나 그러고 있어요. 예, 그래서 오히려 그런 집은 밥 안 먹겠다 그러고 갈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결정적으로 중요한 건데 밥 먹으러 가나요? 그죠? 말씀 붙들고 그 안에 회복이 있기 위해서 그런 예비 조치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여러분들 지금 가스불 껐는지 안 껐는지 지금 궁금하신 분 계시죠? 이렇게 급한 일들, 이상하게 기도만 하려고 그러면요, 기도 제목이 떠오르는 게 아니라 잡생각이 막 떠올라요. 막 급한 일들, 막 아이디어가 떠올라요. 그럴 때 해야 될 일은 뭐냐? 메모지와 펜을 옆에 두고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그냥 정 급하면 하나 적어요. 적어놓고 이거 체크해야지. 안심이 되죠? 안 잊어버리죠? 그리고 기도하라고요. 그래서 기도 생활을 오래 했던 사람들은 압니다. 이 잡생각이 떠오를 때 피하는 마음이 뭐냐? 예방조치를 하거나 메모지와 펜을 통해서 피할 수 있는 길을 붙드는 것, 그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사실상 나중엔 그런 잡다한 생각이 떠오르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주신 영감 어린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가 많아요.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께 아뢰는 게 아니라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다, 이렇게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방법이 뭐냐면 이런 잡생각이 떠오를 때 그것이 기도가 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이 수로보니게 여인 보십시오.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자녀의 떡을 취해가지고 뭐 개들에게 주는 게 마땅치 않다. 이게 사실 잡생각을 떠오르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거기에서 물러서지 아니하고 그거를 기도로 만들어 버리잖아요. 엄청난 기도죠. 예, 맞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자녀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먹습니다. 기가 막힌 거죠. 오히려 잡생각을 기도가 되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잠깐 가스불 켰는지 안 켰는지 자꾸만 그게 불안해져요. 그러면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우리 집이 위험한 게 뭐 가스만 위험하겠습니까? 도둑도 올 거고 뭐 다른 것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가정을 위한 기도로 만들어 버리세요. 그리고 하나님, 제가 가스불 껐는지 안 켰는지 모를 정도로 자꾸 이렇게 오락가락합니다. 자기 손을 붙들고 이렇게 머리 안수 기도를 하라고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게을러서 문제입니다. 게을러서. 이거 체크하게 해주시고 기억나게 해주시고, 그죠? 이렇게 사람이 좀 번쩍번쩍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것이 기도가 되게 만들면 되잖아요. 또 하나 내가 준비하지 못했다는 것들이 뭐 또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있으면 뭐 예를 들어서 누가 이거 뭐 공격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면 그때 기도하라고요. 그 악한 자들의 악한 의도가 무너지게 해주시고 은총 주십시오. 뭐 이런 거. 항상 이것이 기도가 되게 만들어봐요. 기도가 되게. 제가 옛날에 그랬던 적이 있어요. 잠깐만 예배 시간에 약간 휴대폰 울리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 번 그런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휴대폰을 깨게 해달라고. 진짜 깨졌어요. 그래서 저 자신으로서 제가 꽤 된 얘기이기 때문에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하면서 혼자 흐뭇해하고 깨진 분에게 위로해줬던 분 기억이 나는데, 예. 그게 기도예요, 기도. 그죠? 하나님, 저 버릇을 고치게 해주십시오. 뭐 이런 거. 아니면 그걸 통해서 나 자신도 변화되게 해주십시오. 나도 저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반면교사를 삼고. 그러니까 모든 잡생각을 기도로 바꾸는 거예요. 기도로. 예방조치하라, 기도로 바꾸라. 특별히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 모습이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잡생각이 기도가 돼요.
그러니까 마귀가 꼼짝을 못하겠죠. 뭐라고 공격하든지 다 그게 기도가 돼버리면 그것이 기도의 땔감이 돼버린다는 것입니다. 잡생각이 기도의 땔감. 모든 신문 보는 것 내용이 그게 기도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접하는 모든 사람들의 그 허물들이 기도가 되는 거예요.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는 저런 길을 걷지 않게 해주십시오. 거울이 되게 만드는 거. 하나님 앞에서 그런 지혜를 갖는 우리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 존 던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왜 잡생각이 생기느냐? 진심으로 원하는 것을 구하지 않기 때문이다. 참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잡생각이 잘 떠오를 때는 정말 애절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는 그런 생각이 잘 안 드는데, 그러니까 거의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뭐 인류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할 때 잠깐 잡생각 들죠. 인류의 평화, 또 뭐 감기로 고생하는 사돈의 기도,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별 관계 없다는 거예요. 그죠? 사돈이 감기 걸린 거를 놓고 기도하는데 뭐 애절함이 있나요? 별로 없죠, 그런 거. 죄송합니다. 저는 없어요. 근데 여러분 있는가 봐요. 사람마다 좀 다른 게 있는데 사돈의 팔촌쯤이라고 합시다. 그죠? 뭐 이렇게 뜬구름 잡는 기도할 때 자꾸만 이렇게 잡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그럴 때 그 내용이 뭐예요? 내가 지금 진정한 처절한 싸움 속에 들어가 있지 않다는 거예요. 영적 싸움을 벌이면 기도 내용이 달라지죠. 예를 들어서 그러면 네팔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럴 때 지금 마지막, 그죠? 마지막 그 폭우 쏟아질 때, 우박 떨어질 때 네팔에서 마지막까지 사투 벌이다가 떠나왔던 선교대원들의 기도와 그냥 이야기만 듣고 뉴스만 듣는 사람의 기도가 똑같을 수는 없죠. 지금 지진 났던 그 장소가 우리 선교지 아니에요? 선교지 갔을 때 마지막 말씀 들었던 사람들의 그 얘기들, 우리 쩐드라 목사 있던 그 교회들, 뭐 온전한 거 아닌가? 네팔에 있는 교회들에 대해서 궁금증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일반 성도가 아니에요. 갔다 온 사람이 관심이 훨씬 더 크더라고요. 무슨 얘기입니까? 기도가 이렇게 두리뭉실해지는 이유는 우리가 최전선에 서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내 마음이 무디어진 이유가 뭐냐면 현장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 내가 이게 현장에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영적 싸움을 벌이게 해주십시오. 이게 또 기도가 될 수 있겠죠? 하나님 앞에서 이런 잡생각, 기도의 문을 닫는 것인데 그것이 예방조치를 통해서 또는 기도로 변화되는 걸 통해서 또 처절한 현장 속에 들어간 것을 통해서 우리 살아있는 기도로 변화시킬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내가 기도를 제대로 드려야 된다라는 생각, 완성에 대한 추구가 있거든요. 그 플라톤이 얘기했던 건 이데아에 대한 생각들, 우리는 완성에 대한 꿈들이 있어요. 제대로 된 기도를 한번 드려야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미숙한 거를 시작해야 완성이 되는 거죠. 오늘 29절 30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이 여자 무슨 기도 제대로 했습니까? 이 말을 했다. 무슨 말이에요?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먹습니다 하는 이 말 했다고. 이게 뭐 제대로 된 기도예요? 어떻게 보면 준비된 말 아니죠? 그냥 진심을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기도를 드려야 된다. 이게 올바른 게 아니죠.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진실 가지고 나갈 대화니까 그것이 응답의 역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기도하라? 성경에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수님의 주기도문들을 봐도요, 대개 이런 부류로 기도하고 간단히 기도하고 중언부언하지 말고 그 다음에 진심 가지고 기도하라, 뭐 요 정도로 이렇게 요약해 놓은 거지 뭐 자세한 게 별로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루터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말수가 적을수록 더 훌륭한 기도다. 성경을 보면 가장 강력한 기도는 짧은 기도예요. 세리의 기도 어떤 거예요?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가장 강력했어요. 불쌍히 여겨달라고, 죄인입니다. 그 간단한 거 아니야. 내가 죄인이라는 인식을 갖고 있고, 그러니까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게 그를 건졌죠. 그 세리의 기도보다 그 반대체는 바리새인의 기도 보십시오. 외우기도 힘들 정도로 장황하죠. 거의 요약만 해놨지 뭐 별의별 얘기를 막 장황하게 떠들었잖아요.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건. 그러니까 말을 많이 하여 듣는 게 아니고 진실을 가지고 드리는 간단한 기도, 마디 기도예요. 마디. 한마디 한마디 기도가 우리를 건져냅니다. 좌우편의 강도 중에 한 사람 뭐라고 얘기해요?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냥 딱 하나예요. 그냥 앞에 있는 조건절 빼면 저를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 나라 임할 때 나를 기억해 주세요. 그럴 때 너는 낙원에 있으리라. 한마디죠. 남의 기도하면 안 됩니다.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거 다 틀려요. 자기 기도하는 거예요. 자기 기도. 토마스 머튼이라는 영성학자 그런 얘기를 했죠. 성도가 된다는 것은 나 자신이 되는 거라고. I am이 되는 거라고. I am, I am who I am. 내가 나 된다. 그게 하나님 아니에요? 내가 되는 거예요. 내가 되는 거. 사람마다 다 틀립니다. 어떤 사람은 막 소리 질러대야 되는 게 있고요. 제일 웃긴 게 뭐냐면 그 그리스 정교 있죠. 그리스 정교 또는 뭐 러시안 정교 이런데 가면은 그 그리스 정교는 지금도 슬라브 언어로 그 성경을 읽어요. 근데 그게 고대 슬라브어거든요. 근데 미국 같은 데 가보면 있어요. 거기도 이렇게 그리스 정교 사람들. 그 물어보니까 자기들도 글 몰라요. 모르는 글이에요. 모르는 글. 우리 15세기 무슨 뭐 훈민정음 훈해 이런 거 뭐 읽으면 알아요? 뭐 나란 말씀이 뭐 이런데 뭐 그 알아요? 그 읽으면 뭐 말 같기도 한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식이라고요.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면 그걸 읽고 눈물을 펑펑 흘려요. 우리는 그러죠. 알지도 못하는 걸 읽고 왜 우냐? 저 엉터리다. 그렇게 말할 수만은 없는 것 같아요. 분명히 그들의 그 말씀을 통해서 그들의 진실을 느껴. 물론 몇 마디는 알아듣겠죠. 다 알아듣는 게 아니라 몇 마디 알아들으면서 워낙 많이 알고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이렇게 변화가 되는 게 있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 외국 사람들이 볼 때는 소리를 지르면서 하는 거래요. 그래서 Korean style prayer라 그래요. 주여 주여 주여. 왜 그런지 이해 못해요. 우리도 이해를 못하니까, 그죠? 예, 근데 그래도 되는 민족 아니에요. 찬송 부르면서 박수치며 찬송 부르는 게 되게 웃긴가 봐요. 외국 사람들이 볼 때, 그죠? 손에 금이 갈 정도로 친대요, 우리는.
근데 우린 그래야 뭐가 또 되는 때가 있잖아요. 다 달라요. 그거 일본 사람들 가보면요, 이 사람들 장례식인지 예배인지 알 수가 없어요. 차분히 앉아가지고 목사님도 하다가 졸고 성도도 졸고. 그런데 무시할 수 없는 게 뭐냐 하면요, 배신을 안 해요. 한 번 믿으면 배신을 안 해요. 10년 전에도 20명인데 지금도 20명이에요. 교인 변화도 없어요. 전도도 안 하고 또 낙심도 안 하고 계속 앉아가지고 1년 동안, 1년에 6개월 동안은 교회 백서 만들고 뭐 했는지 20명 모여가지고. 그렇다고 우리가 함부로 무시할 수는 없어요. 좀 이상하긴 하지만, 그죠? 그 백서는 만들어 뭐 하려고 그런지 보고서만 만들어 맨날. 일본에 가서 이런 신앙생활 잘하려면 보고서를 잘 작성해야 돼요. 네팔 선교 갔다 오죠. 그러면 보고서만 한 200장 해요. 그냥. 보는 사람도 없어요. 그리고 작성만 해놔요. 계속 쌓아놓고. 교회도 좁은데 서류 처리 교회 어떤 데는 3분의 2인 데도 있어요. 그냥 서류만 많아요. 서류만. 근데 그걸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또 그 스타일이 있다. 그 스타일이 하나님께서 다양하게 사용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부족해요. 있는 모습 그대로 나가고 또 하나 성령 의지하는 겁니다. 로마서 8장 26절 성령이 우리 연약함을 도우신다 그랬죠. 뭘 도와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는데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해 주신다고. 성령 의지해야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인도해 주십니다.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신학교수 중에 마틴 마티라는 사람이 있어요. 마틴 마티, 이름도 비슷비슷한데 마틴 마티라는 사람이 있는데 아내가 말기암이에요. 그래서 아내가 너무 고통스러워하니까 성경을 쭉 읽어주는데 시편 87편을 읽었어요. 읽고 난 다음에 신학자니까 알잖아요. 시편 88편을 뛰어넘고 그 다음을 읽으려 그랬더니 그 아내가 그러더라는 거예요. 왜 당신 87편 읽고 왜 88편 안 읽어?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88편의 내용이 뭐냐 하면 이런 거예요. 내 영혼에 재난이 가득하고 내 생명이 지옥으로 내려간다. 스올로 내려간다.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 같으며 뭐 이런 말씀이 쭉 나와요. 그러니까 다윗이 고통 가운데 있는 얘기가 쭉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아내가 너무 힘드니까 그건 좀 넘어가고 싶어서 소망의 메시지를 주고 싶어서 왜 빼먹고 읽어? 그 아내가 참 똑똑하죠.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나도 적어도 신앙이냐. 그런데 어둠을 다루지 않으면 다른 말씀들이 빛을 내지 못하는 거 아니야? 그러더라는 거예요. 저는 성경 읽을 때 그렇습니다. 밝은 것만 읽는다고 밝아지는 게 아니에요. 어둠을 다루지 않으면 절대 빛이 빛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둠이 필요한 거예요. 어둠을 다뤄야 돼요. 우리 인생에도 고뇌를 다뤄야 돼요. 평생 고난 없이 자란 사람이 그게 풍성한 인생이 아니에요. 그 인생이 뭔지도 몰라요. 천박해요. 뭐 얄팍해요. 남의 가슴 이해도 못하고 대화가 안 통해요. 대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이 무엇인지, 기쁨이 무엇인지, 정말 감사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어둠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자분들, 여러분 화장할 때도 허옇기만 하다고 예쁜 게 아니에요. 비비크림 그거 바른다고 예쁜 게 아니에요. 어둠도 있어야 돼요. 어둠도.
저도 우리 가족들도 여자들밖에 없는데 저 빼놓고는 자기에게 제일 잘 어울리는 옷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치마 있고 어떤 사람은 바지 있고 베스트가 있잖아요. 베스트라고 베스트만 입고 나오면 되나요? 아니에요. 어떤 때는 자기가 아닌 그 worst까지는 아니래도 good 정도 되는 걸 입어야 그 다음에 그 빛을 발하죠. 저는 양복만 입는 사람 아닙니까? 양복이 돋보이기 위해서는요, 며칠 동안 청바지 입고 다녀야 돼요. 청바지만 보다가 양복이래? 그래야 확 뜨는 거죠. 1년 내내 양복만 입고 다니면 그 뭐 그 직업인가 봐. 그러죠 뭐. 그죠? 잊지 말라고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고요. 어둠을 다루지 않고 어떻게 빛을 다룰 수 있겠습니까? 이 말기 암 환자인 이 아내가 그런 얘기를 해요. 어둠을 다루어야 빛이 내게 빛이 돼. 내게 소망이 돼. 왜 그거 빼놓고 있지 말어. 그리고 일어섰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걸 깨우치고 난 다음에 이분이 써던 책, 유명한 책이 있어요. A Cry of Absence. 부재의 외침. 부재의 외침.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얼마나 어둠의 메시지가 중요한지, 그죠? 바닥의 메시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걸 통과해야 주님 말씀 붙들고 일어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도 이런 생명의 은혜를 맛볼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막는 것들 여러 가지가 있죠. 첫 번째 뭡니까? 무가치하다는 생각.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일어서십시오. 잡다한 생각들, 우리 그걸 기도로 변화시키십시오. 그리고 제대로 드려야 되는 생각 아닙니다. 세리의 기도 보십시오. 한마디의 짧은 불쌍히 여겨주세요. 죄인입니다. 그게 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이런 기도의 장애들을 다 딛고 기도로 풍성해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공동체 기도 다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도하며 낙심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종종 기도의 문이 막힐 때가 있습니다. 막힌 문을 열어 영적 길이 열리게 해주세요. 무가치하다는 생각이 기도를 가로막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수치심과 열등감을 이기게 하소서. 있는 모습 그대로 아버지께 나갑니다. 나의 부족함이 주님을 찾는 동력이 되게 하소서. 많은 잡생각이 기도를 방해합니다. 잡생각이 들어오는 길을 미리 막게 하소서. 그래도 들어오는 잡생각은 모든 기도가 되게 하소서. 마귀의 유혹을 기도의 땔감으로 사용케 하소서. 대제로 드려야 한다는 생각에 기도를 못합니다. 어린아이의 옹알이를 기뻐하는 부모같이 하나님은 나의 미숙한 기도를 들으십니다. 짧지만 강력한 세리의 기도를 하게 하소서. 지금 성령이 오셔서 나의 연약한 기도를 도와주셔서. 마땅히 구할 바를 모릅니다. 구할 바를 가르쳐 주옵소서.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기도가 중단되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14장 1절 찬양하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